제가 저번 갤럭시북4 프로 16 리뷰에서 크게 문제점으로 지적했던 부분이 첫 번째로 터치패드의 문제, 그리고 두 번째가 유튜브 등에서의 버벅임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확인해보니까 두 문제들에서 확실한 개선이 있어서 업데이트 영상을 올립니다. 1월 10일 수요일 아침에 갤럭시북 업데이트 이후로 터치패드 문제가 사라졌다는 댓글이 제 영상에 달렸습니다. 그런데 그때까지만 해도 제 갤럭시북에는 따로 업데이트가 뜨는 게 없어서 무슨 말이지 했거든요. 그런데 그날 저녁에 samsung 업데이트를 확인해보니까 터치패드 펌웨어 업데이트라는 게 뜨더라고요. 업데이트를 하고 다시 확인해보니까 갤럭시북의 터치패드가 미세한 움직임을 인식하지 못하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으로 보입니다. 잠깐 써봤는데 이제 데드 존이라고 제가 불렀던 움직임을 인식 못하는 범위가 사라졌고, 그에 따라 터치패드의 빠릿빠릿한 느낌, 세세한 움직임에서의 정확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아직 palm rejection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지만 이 터치패드를 쓸 때 느껴지던 답답함은 사라진 것 같습니다. 14인치 모델의 터치패드 가속도 문제 상황은 개선이 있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14인치 모델 가지고 계신 분은 확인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유튜브 재생 등 중에서 프레임이 드랍되는 등 종종 노트북이 버벅거리던 문제, 이건 사실 모든 갤럭시북에서 생겼던 문제도 아니었던 것 같고 지금도 모든 갤럭시북에서 해결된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지난번 제가 그램이랑 비교해서 유튜브 테스트 영상을 올린 뒤로도 제 갤럭시북 16이 유튜브 재생이 버벅거리는 현상은 쭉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 문제가 남아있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메테오레이크의 버벅임 문제는 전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점점 안정화되어가는 게 놀랍진 않습니다. 하지만 터치패드 펌웨어 문제는 samsung이 직접 수정해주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되는 문제잖아요. samsung 노트북들의 터치패드 문제는 꽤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 같은데 자의식 과잉일지도 모르겠지만 그 문제를 이렇게 길게 붙잡고 늘어진 건 제가 아는 한에선 제가 처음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리뷰 영상 올리고 일주일 만에 이렇게 문제 해결이 된 걸 보니까 samsung이 이러니 저러니 해도 우리들의 피드백을 듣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빨리 문제들이 해결되면 얘기가 달라지죠. 이번에는 samsung을 너무 칭찬해주고 싶네요. 갤럭시북4 프로 16은 일단 추천한 노트북 리스트에 넣겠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뵐게요.